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이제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저희 옥상의 바위솔들이 하나 둘 고운 색감으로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진주 바위솔인데요. 진주 바위솔이 붉게 물이 들고 있지요. 꽃대를 길게 올리고 있는데 아직 꽃은 피지 않았지만 꽃망울이 하나 둘 맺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애기 앨범인데요. 이 애기 앨범이 성장 속도가 정말 빠르고 번식력도 강해서 제가 올해만 해도 한 서너 번 정도 벌써 다듬어 냈다고 해야 되나요? 많이 잘라낸 상태입니다. 요 뒤쪽에 있는 진주 바위솔은 확실히 좀 해를 덜 받았는지 물이 좀 덜 들었고요. 요 아이는 삽목했던 아틀란티스예요. 아틀란티스를 삽목해놨던 아이를 제가 뽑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심어 놨고요. 그 아래쪽에는 꽃대 올리지 않은 아직 어린 진주 바위솔들이 이렇게 함께 식재되어 있습니다. 진주 바위솔 참 예쁜 아이지요. 그런데 희한하게 제가 우리나라 자생종 바위솔들, 좀바위솔도 그렇고 둥근 바위솔 종류들도 그렇고 포천 바위솔까지 제가 씨앗 번식을 거의 다 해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씨앗을 받아서 하진 않았지만 씨앗들이 대부분 다 자연 발화가 돼서 제가 키우는 재미를 다 느껴봤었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요 진주 바위솔은 한 번도 씨앗 자연 발화가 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진주 바위솔도 한 6년 그 정도 키웠던 것 같은데 그동안 한 번도 씨앗이 자연 발화가 된 적이 없었어요. 희한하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포천 바위솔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자연 발화가 다 됐었거든요. 근데 참 진주만 안 되니까 그것도 희한하더라고요.
요번에 꽃대를 올리면 내년 봄에는 자연 발화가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요 아틀란티스트도 여기서 좀 자리를 잡고 풍성해졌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이 아이는 마호가니 바이솔이에요. 마호가니가 여름 나면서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단수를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도 지금 가을이 돼서 지금 똘망똘망하게 밤톨처럼 이렇게 야물딱지게 예쁜 얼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 초록초록 했었던 아이들이었는데 그래도 지금 가운데부터 또 잎장 끝에서부터 서서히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물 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저는 얼큰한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얼굴이나 좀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퍼러둥둥한 요 아이는 피그니즈예요. 지금 피그니즈도 완전 초록초록 했었는데 잎장 끝에 핑크빛 라인 그린 거 보이시죠? 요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피그니즈도 물이 들면 골드 너겟 못지않게 굉장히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인데 올 가을에 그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지켜보면 알겠지요? 요 마호가니는 여름 나면서 몇 아이 얼굴 몇 개가 좀 물르기도 했었고 꽃대도 좀 올렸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살아남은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오대산 좀바이솔입니다. 오대산 좀바이솔이 아주 붉게 지금 단풍이 들어 있습니다. 오대산 좀바이솔도 작년에 제가 참 예뻐라 했었는데요. 올해는 그냥 보니까 그 설악 좀바이솔, 정선 좀바이솔, 포천 좀바이솔 요런 아이들하고 지금 얼굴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100% 똑같습니다. 얘네가 섞여 있다 그러면 전혀 구분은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똑같습니다. 지금 요 하나가 꽃대가 아주 길게 올라와서 이제서야 꽃봉오리를 맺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년보다는 좀 많이 풍성해진 모습이고요. 요 꽃대 올린 거 보시면 꽃대 하나만 올라온 게 아니고 주변으로 작은 꽃대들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영락없는 별사탕 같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설악존바위솔 석부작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얼굴 완전히 똑같지요. 좀바위솔이 거의 같습니다. 키워보니까 조금 다른 듯 하다가도 똑같아지더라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서식지만 다를 뿐 똑같은 종이라고 봐야 되겠지요. 아무튼 별사탕을 꼭 닮은 좀바위솔입니다. 이 아이 오대산 좀바위솔이라고 드렸던 아이입니다. 드디어 페루가 또 익어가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무척 반갑기도 하고 또 사랑스러운데요. 문득 작년에 제가 페루가 익어가는 계절이 왔습니다 했었던 기억이 나면서 그새 벌써 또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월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바위솔들이 이렇게 손톱 끝을 예쁘게 물들이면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바위솔을 키우는 사람으로서 느낄 수 있는 큰 기쁨 중에 하나이죠. 아이들이 그 길고 무덥고 힘겨웠던 그 극한의 여름을 버텨내고 또 가을을 맞아서 이렇게 예쁘게 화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건 기쁜 일이죠. 기쁘고 또 행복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 모습 보려고 여름에 애써 지켜온 게 아닌가 싶고요. 이렇게 얼굴을 바짝 움츠리고 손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아주 빨갛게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빨간색으로 변했을 때보다는 요렇게 약간 초록색하고 붉은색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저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답글로 남겨주시겠어요? 아, 예쁘다. <laughs> 정말 예쁘죠?
아, 예쁘다. 아, 그냥 예쁘다라는 소리밖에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페루랑 꼭 닮아 보이는 요 아이는 구독자님들 누군지 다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솔방울 바위솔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페루랑 아주 많이 닮았죠? 보통 페루가 이 솔방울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약간 그 입장이 조금 다르고 물드는 모습도 약간 다른 그 차이점이 보이는데요. 페루가 이 솔방울보다 잎장 끝이 더 삐죽하죠. 잎장이 조금 더 길고 뾰족합니다. 지금 이 솔방울 바위솔도 거의 페루처럼 물드는 양상은 같은데요. 지금 초록초록했던 아이들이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단단하게 얼굴을 오므리면서 작은 아이들은 완전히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조금 얼굴이 큰 아이들은 아직 초록한 빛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솔방울 바위솔 심심한 아이다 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문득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사람 마음 참 간사하죠. 물이 들기 시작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그게 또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페루바위솔이랑 꼭 닮은 솔방울바위솔입니다. 아유, 어쩜 이렇게 똘망똘망할까요? 얘야말로 밤토리 같고 말 그대로 알사탕 같습니다. 이렇게 솔방울 바위솔이었습니다. 제가 내친 김에 솔방울과 아이들을 집합을 시켰는데요. 솔방울과의 또 다른 아이, 요 아이는 아스트리트입니다. 지금 아스트리트도 빨갛게 물이 들고 있지요. 보시면 지금 막 2층, 3층으로 탑을 쌓고 있습니다. 집이 좁다고 지금 아우성인데요.
먼저 보셨던 페루 바위솔, 그리고 솔방울 바위솔, 그리고 요 아스트리트, 굉장히 많이 닮았죠? 여기 아스트리트 요 화분 끝에는 이렇게 몽골 바위솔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집이 좁아서 저 돌들을 빼줘야 되나 고민인데 일단 지금 몽골 바위솔부터 다른 데로 옮겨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작업은 내년 봄에나 가능할 것 같아요. 저희 동네는 벌써 날이 많이 추워서 이제 바위솔 작업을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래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뭐 한겨울에도 바위솔을 옮겨 심는 뭐 분갈이를 하시거나 그런 작업들을 하시는데, 저는 중부지방이라 겨울도 일찍 찾아오고 겨울 기온도 뭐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바위솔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 자칫 손댔다가 월동을 못하고 죽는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겨울만 되면 그 남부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